소크라테스 효과.
소크라테스가 자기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져 스스로 결론에 이르도록 한 것처럼 사람들도 자발적으로 자신의 태도를 논리적으로 일관성 있게 변화시킨다. 이런 현상을 소크라테스 효과라고 한다. 태도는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 첫째, 태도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강해진다. 가령 친한 친구의 경우 그 친구를 생각하면 할수록 좋은 점들을 떠올릴 것이다. 이따금 나쁜 점들이 떠올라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예외일 뿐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친구를 더 좋아한다. 그러나 싫어하는 친구의 경우 그 친구를 생각하면 할수록 나쁜 점들만 떠올릴 것이다. 이따금 좋은 점들이 떠올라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예외일 뿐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친구를 더 싫어한다. 이처럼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태도를 스스로 반복적으로 검토하면서 자신의 태도를 강화시킨다. 둘째, 태도는 시간이 흐를수록 논리적으로 변한다. 사람들은 평소 태도에 일관성이 있어야 한다는 심리적 압박을 받고 있다. 만약 자기의 태도에 일관성이 없으면 몹시 긴장한다. 그래서 태도가 논리적으로 일관되지 않으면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자신의 태도를 변화시켜 논리적이게 한다. 흥미로운 사실은 그런 태도 변화가 외부의 압력 없이 자발적으로 일어난다는 점이다. 재미있는 실험 결과가 또 있다. 애교 없고 무뚝뚝한 실험자가 돈이 다 떨어져서 그러니 좀 도와주세요라고 한다. 이때 도와준 사람이 실험자에게 어느 정도 호감을 가지는가를 조사해보았다. 이상하게도 도와준 사람은 실험자를 호의적으로 평가했다. 또 도와준 돈의 액수가 클수록 실험자에 대한 호감이 더 컸다. 즉, 사람은 도움을 주거나 선물을 통해 자신이 은혜를 베푼 상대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는 것이다. 나아가 베푼 액수나 양이 클수록 상대에 대한 호감이 더 커진다는 것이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 사람은 보통 자신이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은혜를 잘 베풀지 않는다. 싫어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게 되면 자신의 행동과 자신의 신념 사이에 불일치되는 소위 불협화 현상이 생긴다. 이 불협화를 해소하기 위해서 자신이 은혜를 베푼 그 사람을 좋아해야 한다는 기묘한 심리가 생겨나게 된다. 즉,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었다라는 생각을 실제로 그 사람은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호감을 주는 사람이었다라고 고쳐서 생각함으로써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한다. 심리학에서 나오는 균형이론의 장면이다. 자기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자극을 받았을 때 마음의 불균형 상태가 일어나면 그것을 균형 상태로 되돌리고자 하는 심리를 말하는 것이다. 소비자가 기억하고 있는 제품은 구매 의사 결정에 있어서 훨씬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된다. 뿐만 아니라 기업에서 행하는 고객평가단 추첨에서 떨어졌다 해도 자신의 행동에 대한 합리화를 통해 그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들은 고객평가단에 응모한 이유에 대해 자신을 스스로 설득할 것이기 때문이다. 사실은 괜찮은 제품이었다고 말이다. 이렇듯 개입의 힘은 큰 것이다.